팔아! 본전이야, 본전! 팔아!
우리는 5천 원만 먹으면 돼. 막.
어차피 이때 수영하고 있었잖아.
음.
그래가지고 나도 카센터에서 차 있으니까 집에 와야지만 이거 할 수 있으니까 못 팔았지.
음. 아.
안 더워?
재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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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난 밖에 나가서 좀 놀아야 되나 봐. 하루 이틀. 아까 엄청 가기 싫었거든. 막 집에 가고 싶다 이러고 갔는데 막 만나면 막 엄청 재밌어요. 막 깔깔깔깔깔.
몇 명이 모였냐?
4명. 딱 좋아, 딱 좋아, 4명. 커피 타올까?
커피 한잔 할까?
어, 커피 타고 하자. 인생은 즐거워, 인생은 즐거워. 우리 신랑도 즐거워야 할 텐데. 자기야, 인생 즐거워?
인생 즐겁지.
난 자기가 행복했으면 좋겠어.
나도.
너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니?
어,
그래. 네가 행복해야 나도 행복해. 나는 사실 늘 행복했거든.
나도 행복해.
아, 그래?
집에서 쉬니까 얼마나 행복해.
아, 진짜? 난 자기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. 나는 살면서 불행하다고 느낀 적이 별로 없어. 사람들이 나보고 다 신기하대. 어떻게 이렇게 밝냐? 어디 가서나 듣는 얘기. 어떻게 이렇게 밝으세요? 자기야, 우리 27,000 먹었어.
어,
너무 신기해. 어떻게 이게 가능해? 27,000 손해볼 뻔했어. 어제 26,000원이었잖아, 마이너스.
어제 거의 마이너스 3만 원 찍고 있었지.
응. 근데 우리 자기 차 고치고 수영하는 사이에 우리는 뭐 주식 방송을 안 보는 게 나아.
음.
하나 정해놓고 <laughs> 그 다음날.
아, 진짜 주식이 진짜 힘든 게 이게 우리가 주식을 보고 있었으면은 100% 본전에 팔았을 거야.
음. 팔았겠지. 나랑 이거 바꾸자. 이거 물이 좀 많아.
8시 반에 갔거든? 차 고치러?
응. 응.
아, 11시 반인가?
그때 끝났어?
아, 11시 반에 내 차가 들어갔어.
그럼 뭐 했어 그때까지? 2시간 반, 2시간 동안?
그러니까 내가 거의 2등으로 갔는데
그럼 누가 누구 차를 고쳐준 거야?
사람들이 중간에 막 들어왔거든?
어. 근데 남의 차를 왜 고쳐줘?
근데 그 사람들이 아마 예약 손님이었나 봐.
음.
그러니까 내 차가 계속 밀려가지고 예약을 한다고 했는데 지난주에 한다고 했는데 그 접수하는 사람이 그냥 오래.
예약을 하고 가지. 응.
그래가지고 그냥 왔는데 내가 엄청 일찍 갔잖아.
헐. 응.
11시 반까지 내 차가 안 들어갔어.
한 번도 화를 안 냈어?
어,
대단한데? 그걸 왜 기다리고 있지, 2시간 동안? 나 같으면 가서 나 한마디 할 것 같은데.
어. 시간 가는지 몰랐어.
뭐 딴 거 하고 있었구나. 그럼 됐어.
아니,
놀았으면 됐지 뭐.
어쨌든 11시 반에 내 차가 들어가서 내가 이제 그냥 무심결에 이걸 봤다?
음. 음.
<laughs>
무심결에?
진짜 무심결에 이렇게 봤어.
손 떨렸겠다. 손 떨렸겠어.
무심결에 봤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무심. 안 봤으면 어떻게 됐을까?
갑자기 15%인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본전이 딱 돼 있더라고. 8,740원이었어.
그래 내가 자기한테 아, 여기 11시 20분이네.
<laughs> 그것도 막 흥분해서 자기야.
어, 본전 팔아야 돼. 자기야 팔아야 돼 했는데 어차피 이때 수영하고 있었잖아.
음,
그래가지고 나도 카센터에서 차 있으니까 집에 와야지만 이거 할 수 있으니까 못 팔았지.
음. 아,
그래서 계속 보고 있었다? 그런데 이게 19% 9,000원 넘게 올라갔더라고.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자기가 12시에 끝났지?
내가 얼마에 팔았지?
12시 9,680원.
9,180원. 바로 팔았어, 나.
9,680원에 팔았는데.
자기가 반 팔랄까 할까 봐 물어보지 않고 바로 다 팔았어.
아, 나는 이제 그때 이제 내가 차 다 고치고 나서 계산하고 나서 집에 오는 길이었거든.
음.
나는 내가 이제 방송 키고 내가 이제 파는 거를 찍으려고 했었거든.
아, 아.
근데 자기가 이제 팔았더라고.
나는, 또 깜짝 놀라서 팔았대. 지금 얼만데?
지금 상한가 쳤지?
치고 내려왔어?
아니, 상한가. 오늘 상한가였어.
아, 그럼 팔지 말 걸 그랬다.
근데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 이거는 진짜 이 단타는 우리 인간의 영역이 아닌 것 같아.
자기야, 그럼 우리가 50만 원치 샀으면, 그 우리 어저께 25만 원치 사서 다행이다 그랬는데, 50만 원치 샀으면 5만 원이네?
그렇지.
5만 원 또?
그렇지. 따블이지. 5만 원.
음,
진짜 주식은 진짜 어렵구나.
음, 음.
이게.
난 그래도 우리 이렇게 수다 떨 때 27,000원을 이익 받잖아.
음.
그러니까 되게 기분은 좋더라고.
그치. 그러니까 나도 주식을 올라가는 걸 보면서 이걸 팔아야 되는데 못 파는 상황이었고, 자기는 그 <laughs> 수영하느라고 아예 이걸 못 보는 상황이었잖아.
보지 못하는 상황. 음.
그때 이제 올라간 거잖아.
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다행이야.
그러니까 그랬으니까 지금 이렇게 수익 받지. 안 그랬으면은 100% 본전에 팔았지.
팔았어. 내가 막
팔아! 본전이야, 본전! 팔아!
우리는 5천 원만 먹으면 돼. 막
어쨌든 오늘 27,448원 수익을 받습니다.
가장 많이 받습니다.
아, 진짜 우리의 실력으로는 정말 많아요 5,000원인데 우리의 실력 밖으로 정말 그냥 우연찮게
와, 진짜 웃기다. 그치. 수영과 차 고치는 게 우리를 살렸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 수익을 정리를 해봤거든.
음, 음. 애경 케미칼도 우리의 실력으로 한 게 아니고 <laughs> 실력으로 해서 6천 원 먹은 거고 아니면 그냥 뒀으면 또 그치.
그치, 실력이 아니었지. 어. 지난주에 목요일부터 했더라고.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에서 당일날 파는 게 5,300원.
5,300원.
그리고 애경케미칼 그 다음날 우리도 몰래 사진 게 6,800원 했고.
음, 저 때 우리가 삼화전자 샀어.
맞아. 이때 이제 삼화전자 샀는데 물렸지.
어.
그 다음에 월요일 날 4,900원. 그리고 물렸던 삼화전자를 오늘 팔아서 27,000원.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가 실현한 손익이 44,482원입니다.
오. 우리 내일 또 이렇게 하다가 6만 원 잃는 거 아니죠? 연습했던 거 그것도 뭐 어떻게 됐어요?
쓰는 걸로. 아, 아까 이제 한 주씩 <laughs> 여기 보면은 잠깐만 보면은
오늘 많이 샀네요. 산 거는 하나밖에 없던데? 내 핸드폰 좀.
아니야, 두 종목을 샀어.
아, 그랬어?
두 종목을 사서 여기에 매수를 14,380원에 사서 14,500원에 팔았고요.
나 얘기하느라 못 봤어. 응.
수익 받고요.
봤어?
예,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도 <laughs> 16,990원에 사서 17,080원에 팔았습니다.
응. 응. 응.
그래서 오늘을 두 개 매수했는데 두 개 다 이익 봤습니다.
응. 어허. 잘하고 있습니다.
잠깐만, 부동산이네요.
어.
네.
네네. 네. 방 3개요. 기본. 옵션 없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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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.
오늘 요즘 매도 물 그 저기가 있을까?
요새 그래도 바닥 찍고 지금 살짝 올라가는 것 같던데?
음.
살짝.
그러니까 올라가는데 이제 살려는 사람들이 있나?
어. 근데 워낙에 싸게 내놨으니까 뭐 급한 사람은 사지 않을까?
샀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팔아야 되는데.
저기 오늘 우리 싸누를 거기 입학금도 내야 되는데.
오늘까지?
오늘 내일 내할까? 아니야, 그런 건 없어.
오늘까지? 언제까지?
이번 주까진 내야지.
사누르, 발리
응. 내일 할까 그럼? 내일 나 일정 없어.
일정 없어?
응.
내일 영화 보러 가지 하지 않았나?
아침에 안 봐도 되지 뭐. 집에서 봐도 되지 뭐.
어쨌든
응. 그거 또 누가 그랬어 나한테 또 나중에 꼭 알려달라고 하더라고 가는 거.
음, 음, 음. 조만간 우리가 이제 또
종가 호가 접수 시작되었습니다.
발리를 또 이제 거의 한 달 이상 5주 동안 가기 때문에 그때도 이게 주식이 되려나 모르겠네.
5주.
이게 인터넷 속도가.
그니까 거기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 그래서 그게 걱정이야.
음. 그래서 만약에 발리를 가서도 찍을 수 있다면 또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좋겠다. 음.
지금 주식시장이 끝났는데. <laughs>
말하다 끝났어.
끝났어.
그럼 어떡해, 오늘은?
오늘은?
우리 그거 그냥 인증만 하면 되지 않아? 엉겁결에 팔린 거?
그치? 이게 이제 뭐 요거 27,400원 이걸로 수익 받고요.
어. 음.
삼성전자 팔아야 되나?
얼만데요?
지금
69,000원에도 팔았는데.
아니지, 69,900원이었어.
아.
지금 71,300원.
어, 그러면 팔자.
얼마나 팔을까?
50개만 팔까?
50개?
음.
30개만 팔자.
응? 또 올라가요?
어? 와, 동시호가가 왜 이렇게 많이 낮아졌어? 갑자기?
어, 그럼 안 팔래. 얼만데?
아니, 올라간 건가?
얼만데?
우와, 올라간 거야?
치, 올라간 거지?
뭐야 이거? 그치, 올라간 건데 이거는 허수야, 허수.
어, 그지.
어.
이따가 다 4시에 걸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종가로 하는 거라서 그러면은 종가로 한번 매도를 쳐볼게.
할 수 있어? 그럼 지금?
5, 4, 3, 2, 1, 땡.
장 종료되었습니다.
안 사셨어? 어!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500원.
71,500원. 괜찮다, 괜찮다.
이렇게 끝났습니다.
예!